안녕하세요 여러분, 원웨이골프김재원 프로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제가 이제 레슨을 많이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의 정말 스윙의 패턴이 나오고 정말 여러 구질, 엄청 다양한 구질을 이제 원치 않겠지만 이렇게 휘는 구질이 많이 나오는 골퍼분들을 많이 만나는데, 초보자분들의 대부분 다 슬라이스가 나잖아요, 거의. 근데 초보자분들 중에서도 훅이 굉장히 많이 나고, 또 초보자분들 아니고 이제 구력이 어느 정도 됐을 때 훅이 너무 많이 나서 훅이 너무 심해서 이제 공을 아예 못 칠 정도로 훅이 나시는 분들을 이제 많이 뵀는데, 그런 분들한테 이제 어떻게 하면 훅을 좀 고칠 수 있을지에 대한 솔루션을 좀 가지고 와 봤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훅이 나는 패턴은 되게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슬라이스도 마찬가지고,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은 뭐 크게 보면은 많이 덮어치시는 분들, 혹은 손목의 움직임을 너무 못 사용하셔서 헤드가 이렇게 열려 맞는 분들이 있다고 치면은, 훅에 대한 패턴은 손목을 반대로 너무 빨리 돌리거나, 혹은 이제 올바르게 몸에 대한 회전, 내 몸이 피봇을 잘 하는 게 아니라 회전이 막힙니다. 특히 얼리 익스텐션이 제일 많아요. 훅이 많이 나시는 분들 보면은 얼리 익스텐션으로 몸을 이렇게 앞으로 하다 보니까 여기가 막혀요. 그럼 막히고 내 손이 갈 수 있는 공간이 어때요? 되게 제한이 되죠. 그 제한을 이제 있으니까 손을 확 감아서 훅을 많이 치시는. 그래서 뭐 엄청 티가 나진 않지만 백스윙 할 때는 틸트가 잘 되어 있다가 일어서면서 치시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일단 대부분 백스윙에서의 문제점이 가장 많이 나오긴 합니다. 백스윙이 잘못되니까 다운스윙이 이렇게 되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일단 오늘은 백스윙보다는 다운스윙 쪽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분들한테 제가 한 가지 솔루션을 거의 공통적으로 드리는 게 뭐냐면은 그냥 도세요. 약간 이런 느낌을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잘 보시면은 돌라고 했을 때 대부분 생각하시는 게, 아, 그럼 하체를 돌리면 되겠구나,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똑같습니다. 이러면은 훅이 더 나면 더 났지 절대 고쳐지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돌라는 의미는 뭐냐면은, 백스윙을 올바르게 잘했다고 치면은 진짜 지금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개까지 어떻게 해요? 그냥 다 같이 돌아버렸죠. 이런 느낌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단순히 그냥 백스윙을 했을 때 이렇게 하체를 막 심하게 돌려서 공을 치라는 느낌이 아니라, 백스윙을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하체도 돌지만 가슴도 돌 거고요. 진짜 심지어는 내 머리까지 이렇게 돌리는 느낌을 많이 가져주신다고 하시면은, 측면에서 봤을 때 백스윙을 올렸어요. 그러면은 돌렸을 때 하체만 돌리면은 이런 식으로 상체가 또 올라오게 돼요. 왼쪽 어깨가 올라오게 되면서 채가 너무 안쪽으로 떨어지면서 또 감을 수밖에 없는 현상이 나오는데, 이 상태에서 하체가 돌았을 때 상체도 돌리면은 채가 약간 이렇게 앞으로 오는 느낌이 날 수 있겠죠. 이때 뭐 우리의 뭐 움직임이 잘 자연스럽게 되면은 shallowing이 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shallow를 떠나서 그냥 전체적으로 내 몸, 왼쪽 골반, 가슴, 어깨까지 다 이렇게 돌리는 느낌으로 하시다 보면은 처음엔 되게 뭔가 엎어치는 느낌이 나는데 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저희의 주제는 훅이잖아요. 훅이라는 거는 내 클럽이 내 몸보다 너무 뒤에서 들어와서 여기서 이렇게 감아치는 걸 뜻하기 때문에 이 클럽을 내 몸 앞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할 수 있는 그 느낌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난 그런 느낌으로 못 칠 것 같은데, 근데 그러면 훅이 안 고쳐져요, 여러분들. 그래서 좀 심하게 그냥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여드리듯이 이런 느낌으로, 지금 보시면 저 진짜 고개를 그냥 다 돌려봤거든요. 고개를 다 돌리듯이 그냥 이렇게 돌리는 느낌을 많이 가져주실 필요가 있어요. 이때 연습 스윙을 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빈 스윙을 했을 때 포인트가 뭐냐면요, 내 왼쪽 어깨가 회전을 하면서 되게 낮아져 있는 느낌을 계속 갖는 겁니다. 얘가 올라오는 순간 채는 너무 뒤로 떨어지게 돼 있어요. 마찬가지로 하체 쪽도 선을 지키면서 회전을 하는 게 아닌 배치기, 얼리 익스텐션의 느낌이 나오겠죠. 그래서 돌리되 여기서 이렇게 돌리는 느낌이 아니라 백스윙을 했어요. 이렇게 낮아지는 느낌, 왼쪽 어깨가 이렇게 낮아지는 느낌으로 몸이 같이 하체도 가슴, 상체, 어깨도 상체도 하체도 같이 돌리는 느낌이 났을 때, 물론 굉장히 어색하겠죠. 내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나 아니면은 뭐 불편해서 공을 못 칠 것 같은 느낌이 드실 텐데, 골프는 항상 그렇게 과장이 되고 좀 불편하고 막 이상한 느낌이 들어야 고쳐져요. 훅을 어쨌든 고쳐야 되잖아요. 슬라이스보다 무서운 게 훅이에요, 여러분들. 나중에 구력이 더 쌓이고 하시면은 진짜 훅은 돼지 꼬랑지처럼 나버리거든요. 이거는 진짜 살 수 있는 그 가능성을 되게 희박하게 나와요. 그래서 프로 선수들도 뭐 페이드를 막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훅을 되게 무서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훅을 고치려면 굉장히 큰 과장된 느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그런 훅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 번씩 이런 느낌을 과하게 가져서 연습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백스윙은 뭐 원래대로 잘 하시고, 여기서 왼쪽 어깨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 낮아지면서 이렇게 그냥 진짜 무슨 그 피겨 스케이팅에 트리플 악셀 하듯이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이런 느낌을 좀 많이 가지고 과하게 가져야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진짜 그런 느낌으로 한다는 그런 마인드로 백스윙을 하시고 이렇게 좀 많이 돌리면은 내 페이스 자체도 닫혀서 맞다기보다는 오히려 몸이 이렇게 어깨가 낮아지면서 회전하니까 되게 열려서 맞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다 보면 당연히 뭐 훅이 나더라도 열려서 맞기 때문에 일단 우측으로 출발이 돼서 드로우로 이렇게 돌아올 수도 있고 그런 구질이 나오기 때문에 꼭 이 몸을 회전을 한다고 무조건 하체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우리 몸은 백스윙 때도 뭐 상체만 돌거나 하체만 돌거나 하지 않잖아요. 다 같이 돌기 때문에 반대로도 다 같이 돌려주는 느낌을 가지면서 그렇게 축을 지키고 회전을 좀 더 과하게 하는 그런 뭐랄까요, 모양이나 느낌을 가져가야 심한 훅이 나시는 분들의 공이 고쳐지기 때문에 꼭 한번 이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원웨이골프 김재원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